우리 김창진 피디를 소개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예. 알, 예, 알바, 알바비 들어갔나요? 예, 감사합니다. 예.
자, 소개 부탁드립니다. 네.
네, 저는 비크루, 비크루 프로듀서단의 예, 김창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저희가 어, 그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, 작업을 할 때 가수님들하고 호흡을 굉장히 중시해요. 제가 작사할 때도 가수님들의 성격이나 캐릭터, 그다음에 뭐 또 살아오신 예, 뭐 이야기들, 스토리들을 중시해서 그 스토리들을 어떻게든 쉽고 인상적이고 그리고 감동을 느끼게 그렇게 이제 쓰자고 하는 것이 저희 그 비크루의 기본적인 방침이에요. 작사하는 방침이라서 때로는 굉장히 힘들어요. <laughs> 막 쓰면 막 뭐라고 해요. <laughs> 이렇게 쓰면 안 돼. <laughs> 더 정제돼야 되고, 네.
네. 아니, 제가 그 물론 서, 그 나이 서열은 동방예의지국에서 오빠 되시지만 이제 그냥 포지션상 그런 거니까 오해는 없으시길 바랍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그래서 굉장히 정제된 표현을 사용하도록 하고, 앞으로도 이제 뭐 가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군데군데 작은, 어, 안 공축된 비유로 여러 가지 이제 의미, 의미를 함, 뭐 함축하는 그런 가사들이 많을 거예요. 가사들 보시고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어요.